너무 배불러. 이게 인생이다. 짜잔. 제가 또 고른 호텔은 똑같이 그랜드 센터 포인트점. 이번 호텔 룸은 어떻게 생겼는지 볼까요? 침대, 그리고 이렇게 테라스가 있습니다. 오호. 자, view는 뭐, 아이고, view는 뭐 그냥 그런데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서 밖을 시원하게 볼 수 있다는 거, 공사장이라는 거, 무섭다는 거, 그렇다는 거. 화장실이 좀 괜찮네요. 전에 있던 곳보다 조금 더 넓고 다른 지점보다 이렇게 bath가 있습니다. 오늘도 오늘의 태양이 지는구나. 이야, 근데 나는 북유럽의 태양이 그립다, 사실. 이런 도시 나와봤지 않아. <laughs> 이곳의 수영장입니다. 수영장 여기도 괜찮은데? 그쵸? 자쿠지도 이렇게 있고 괜찮다. 이거 뭐 사람도 거의 없고 좋은데 저 이렇게 프라이빗한 느낌 좋아하거든요. 이 근처에 또 삐까번쩍한 뭔가가 있어서 가보려고 한다. 쇼핑을 좋아하는 건 아닌데 뭔가 이렇게 큰 몰이 있으면 먹을 것도 항상 많더라고. 난 먹을 걸 좋아하니까. 태국에 일본 음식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뭐 한국 음식은 와, 한국 음식이다 하고 엄청 흔하진 않는데 일본 음식은 엄청 흔합니다. 아는 오빠가 여기를 추천해 주셔가지고 지금 지나가는데 안 먹을까 하다가 지금 급하게 두 개를 시켰습니다. 요거랑 요거. 호텔 조식에 딤섬 많이 나와가지고 많이 먹었는데 이렇게 또 돈을 많이 주고 먹으려니까 이렇게 손이 떨리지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생각보다 엄청 크다. 와, 나는 딤섬이라고 해가지고 조그만하게 조그만하게 나와가지고 배도 안 찰 줄 알았는데 그래서 두 개나 시켰는데. 먹어보지, 먹어보지. 보니까 배고파진다. 이게 뭐야? 잠깐, 나 새우 시킨 것 같은데? 대박 맛있다. 만두도 나왔습니다. 아니, 이 크기가 내가 조식에서 봤던 그 딤섬 크기가 아니구나. 굉장히 크고 실한 딤섬이 나왔습니다. 비싼 값을 하네요. 새우가 통통이 들어간.
너무 많이 찍었다. 이렇게 완전 큰 새우가 이렇게 통통이 들어있어요. 뭐야 이거? 뭐야, 대박이다. 새우 식감 어떡해? 새우 식감 미쳤어요. 대박이야. 역시 지인의 추천은 정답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그 오빠가 미식가거든요. 그래서 아, 무슨 태국 와서 딤섬이야. 딤섬은 홍콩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그 오빠 말을 믿기를 잘했어요. 진짜 맛있다. 그렇군가. 이게 크리스피 새우 뭐 어쩌고였는데요. <laughs> 짜자잔. 이게 새우를 약간 튀겨가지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감싼 것 같아요. 이것도 맛있긴 한데 살짝, 아주 살짝 느끼하네요. 느끼하다기보다는 기름기름하다? 저같이 기름기름한 거를 그냥 한 사람들은 부담부담스럽다 정도 되겠네요. 그런데 맛은 정말 정말 맛있다. 딤섬 2개 시키고 317 나온 거면 방콕 물가에 비하면 꽤 비싼 건데 그래도 가치가 있었습니다. 뭐야, 여기도 일식집인 것 같은데 김치찌개랑 비빔밥을 팔아서 꼭 김치찌개가 일본 음식 같잖아. 비빔밥이 꼭 일본 음식 같잖아. Korean이라고 써주지. Korean 비빔밥. 여기 6층에 지금 오픈 하우스라고 되어 있는데 굉장히 잘 꾸며놨어요. 이렇게 태국 방콕에는 몰 문화가 굉장히 발전해 있는 것 같습니다. 뭐야 여기? 분위기 맛집인데? 이 공간 어쩔 거예요 여러분. 진짜 멋있어. 뭔가 이 소파의 배치가 진짜 아름답네요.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있어. 그래서 이 공간 안에서 편안하게 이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거지. 이야. 책을 이렇게 약간 캔버스 재질의 가방에다가 이렇게 담아 놓게 프레젠테이션 한 것도 괜찮네요. 꼭 서점에 책이 이렇게 막 하나하나 꽂혀있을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아, 여기 화장실도 너무 예뻐요. 뭐예요? 아니, 방콕의 화장실 그 수준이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요. 독창적이야. 거울이랑 지금 좀 떨어져 있거든요? 나 이런 느낌은 또 처음 보네, 화장실에서. 여기 프리미엄 영화관인가 봐요.
그쵸? 뭔가 고급 고급 고급스럽네. 지금 좌석이 이렇게 생겼대요. 그래서 이 좌석을 예매를 하면 여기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좌석 장난 아니다. 근데 이게 지금 1000바트, 이거는 1200바트. 이야, 영화관에 고급하다 진짜. 팝콘도 완전 이렇게 고급화 시켜서 팔고 있어요. 세트로 해가지고 450바트. 오늘은 이곳으로 정했습니다. 300바트 발 마사지. 인테리어 괜찮아 보이죠? 갑시다. 분위기가 좋아, 분위기가 좋아. 조용하고. 어제 처음 두리안 아이스크림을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또 샀다. 이게 어제는 이게 무슨 맛인가? 이거 되게 익숙한데 싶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약간 캐러멜 맛이 좀 난다. 근데 내가 원래 이런 달달구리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뭔가 엄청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엄청 뭐 시큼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맛이다. 맛있다.
이렇게 욕조가 있으니까 아침부터 반신욕을 하고 좋다.
오늘의 차는 bile juice? Bile이 뭔지 모르는데 그렇대요. 여기 또 좋은 점이 이렇게 효능을 써놓으니까 뭔가 내가 건강한 걸 마시는 것 같고 그래서 좋습니다. 저는 여기 바가 괜찮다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요런 relax 할 수 있는 분위기. 밤에 와야 좋을 것 같아서 저녁을 먹고 오기로 했습니다. 방콕 3대 맛집이라고 불리는 솜분 시푸드에 갈 겁니다. 줄 안 서도 되나 보다. 저는 이 푸팍퐁 커리 이게 발라져 있는 거거든요. 이거 조그만한 거 480바트 이거 시켰고 23번 spicy raw shrimp salad. 이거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생새우? 근데 이거를 길거리에서 못 먹겠는 거예요. 이제 믿을 수가 있어야지. 생거는 아무 데서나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와서 먹고 이건 가격은 250바트. 그리고 여기 모닝 글로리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90번. 이거 small. 예, 모닝 글로리부터 나왔습니다. 와, 맛있겠다. 싱싱하니? 싱싱해? 너부터 하나 먹어보자. 이거를 이렇게 놓고 요 소스를 이렇게 하고 같은 것도 살짝. 만족. 맛있어. 이번엔 이렇게.
양파랑 잘 어울리네요. 근데 이거 진짜 역대급으로 맛있네요. 사람들이 왜 푸팟퐁 커리, 푸팟퐁 커리 하는지 알겠어요. 밥이랑 비벼서 먹을 거예요. 밥을 이렇게 놓고 이게 게살이 이렇게 발라져 있으니까 너무 좋다. 이게 푸팟퐁 커리 이렇게 발라져 있지 않은 걸 시키면 게가 그대로 이렇게 커리랑 요리되어서 나와가지고 먹기 좀 불편할 수 있거든요. 저는 이게 약간 매콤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매콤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 고추랑 같이 넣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식감이 굉장히 몽글몽글해요. 이게 게살도 다 발라져 있고 약간 소스들도 부들부들해가지고 몽글몽글합니다. 여기다가 고추를 조금 올리고 양파도 한 조각 올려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새우 같은 경우는 워낙 이 소스들이 태국태국한 맛이 좀 강해서 이런 태국태국한 맛을 조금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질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워낙 태국태국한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양파랑 이런 고추랑 이런 걸 같이 주니까 뭔가 쌈 싸먹는 듯한 느낌도 들고 좋아요. 저는 새우 킬러거든요. 하나를 지금 거의 다 먹으니까 살짝 느끼하네요. 나한텐 좀 느끼해. 쏨땀이랑 먹었으면 더 나았을 것 같아. 모닝글로리보다. 너무 배부릅니다. 너무 배불러. 이렇게 먹고 1034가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하죠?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여기를 올 거냐 아니면 블루 엘리펀트를 갈 거냐 하면은 저는 무조건 블루 엘리펀트입니다. 해지고 오니까 더 낫네요. 여기 앉아야지. 멋있다. 좋네요. 이게 인생이다. 저기 뒤에서 선풍기 해줘가지고 막 바람이 산들산들 부는 그런 느낌이 든다. <laughs> 주문한 벨리니가 나왔습니다. 조그만한 칵테일이었구나. 괜찮아. 390바트? 그럼 되게 비싼데? 이거 한 16,000원, 17,000원 하는데. 오늘의 실수다, 오늘의 실수. 근데 돈값을 하는지 맛은 있네, 이 칵테일. 아, 왜 맛있는 것들은 비싼 거야. 내가 여기 방콕에서 온 것 중에 가장 후회하는 돈 씁니다. 아, 이거면은 길거리에서 국수 10번 먹는데 내 미쳤나봐. 그래도 뭐 분위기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여기 지하 식품관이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잘 해놨네요.
아니, 방콕 너무 너무 잘 해놓은 곳이 많아. 이게 은근히 배울 게 많은 곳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전 세계적인 수요가 몰리는 곳이다 보니까 이렇게 다양한 수요를 맞추는 그런 공간들이 많아요. 약간 하이엔드급의 수요를 맞추는 곳들이 있어서 이런 거는 또 배울 만한 것이 있을 수 있거든요. 어머머머. 저렇게 새우를 판다고? 와, 깔끔하게 진짜 잘 해놨다. 잘 해놨다. 빈부격차를 한 도시에서 진짜 제대로 체험할 수 있군요. 특히 이 대리석에다가 이렇게 메뉴판을 해놓으니까 엄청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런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걸 보는 걸 매우 좋아합니다. 이 안에는 치즈만 파나 봐요, 지금. 이게 블랙핑크의 인기입니다. 여기 은행 광고에 이렇게 블랙핑크가 있네요. 대단하네. 여기 지금 예약하고 싶어서 상담받으러 왔더니 이렇게 갑자기 뜬금없이 손수건이랑 물을 줬다. 진짜 여기 스파 디테일이 미쳤어요. 이게 이렇게만 보면 좀 촌스러운데 전체적인 분위기랑 엄청 잘 어울려요. 이뻐 이뻐. 여기 그냥 예약만 했을 뿐인데 지금 이걸 줬어요. 저는 돈도 안 냈는데 이거 가져가라고. 뭐 여기 뭐야, 감동인데? 여기 들어오자마자 그냥 사실 메뉴 보고서 어떻게 할지 생각하려고 왔는데 나 내일 4시에, 나 내일 4시에 올게 이렇게 말했어요. 시장에서 이렇게 타투도 하네요. 이런 라탄 가방은 야시장마다 다 파나 봐요. 그쵸? 여기도 있는데 이뻐요. 그쵸? 이 폼폼 달려가지고. 이거는 애기용 코끼리 바지랑 애기용 코끼리 나시인데요. 너무 귀엽죠? 애기 이거 입히면 너무 이쁠 것 같아. 이거 엄청 이쁘거든요? 이거 엄청 이쁜데 이게 약간 기저귀 차듯이 입는 거라서 화장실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사시는 분들 있던데 화장실 어떻게 가시나요? 지금 뭐가 이쁠지 보고 있어요. 동생들을 위한 여권 지갑이거든요. 근데 이거 괜찮죠? 깔끔하고 Believe. 비행기 타고 훨훨 나르라고. 와, 좋다 좋다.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엄청 이쁜데? 그렇지 않아요?
사랑해.
여기 젤 네일 있는데 젤 네일이 200바트. 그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8,000원밖에 안 해요. 말이 되나? 저는 지금 이 디자인을 하기로 했고요. 발에다 하기로 했고 400에 하기로 했습니다. 저 젤 네일 처음 받아봐요.
제가 사진 찍으려고 하니까 여기 밑에 이것도 이렇게 받쳐가지고 찍어주시기도 했어요. 귀엽죠?